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발목 부상, 이제 걱정 끝. 튼튼한 코어런 발목 깁스 미들 보조기가 당신의 회복을 돕습니다. 50% 놀라운 할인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건강한 발걸음을 응원합니다. 4위입니다. 새끼 발가락 골절로 인한 불편함, 이제 괜찮아요. 7,670원의 골절 부위 보호를 위한 반깁스를 만나보세요. 꼼꼼한 케어로 편안함을 되찾으세요. 3위입니다. 튼튼한 발목 지지, 편안한 일상. 38,000원의 발목을 안전하게 보호해주는 발목 보호대를 만나보세요. 활동적인 당신의 발목 건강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블랭크몰 새끼발가락 보호대. 지금 28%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편안함과 보호를 동시에 발 건강을 위한 현명한 선택입니다. 부담 없는 가격으로 최고의 만족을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발목 건강을 위한 특별한 기회. 에어나인 발목 보호대가 50% 놀라운 할인 19,900원에 만나보세요. 1등급 의료기기로 발목 통증 걱정.